개인이 산 거 틀려지는 거예요. 수급이 가장 좋은 건 강하게 매수를 하는 거예요. 배제를 하는 거예요. 자, 안녕하세요. 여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여승재 전문가의 교육 아카데미 캔들을 다루고 있죠. 오늘은 제가 수급, 수급. 우리 피디님이 외국인 수급이 만드는 캔들과 기관 수급이 만드는 캔들의 차이가 있나요? 그렇게 질문을 하셨었어요. 네, 캔들의 모양은 똑같죠. 이 캔들 안에 수급이 들어가 있는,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질적인 측면이죠. 질적인 측면. 외국인 수급이, 그러니까 요 늘어난 거래량, 늘어난 거래량 삼만 주가 이제 종가 무렵에 거래가 된 건데요. 이 삼만 주를 개인이 산 거랑 외국인이 산 거랑 기관이 산 거랑 또 틀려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수급도 한번 체크를 해보자고요. 자, 수급 확인하는 창은요. 자, 공칠팔공 요렇게 지금 커져 있는데, 자, 종목별 투자자 요렇게 가시면 공칠구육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매수를 했네요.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매수했다. 금융투자는 매도, 투신과 연기금이 매수를 했네요. 자, 금융투자는 사 거래일째 매도하고 있다. 투신이 이렇게 금융투자를 압도하면서 매수를 하고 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외국인은 사 거래일 연속 순매수네요. 그럼 수급적인 점수를 줄 때 오십 점 이상 줄 수 있을까요? 줄 수 있겠죠. 그렇죠? 네. 우리 주식 투자 초보자분들 외국인과 기관이, 그러니까 수급이 가장 좋은 건 아, 분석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일단 초보자분들께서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매수한 게 제일 좋은 거고, 또 어, 외국인이나 기관 둘 중에 하나가 매수를 하는데 어느 한쪽이 더 강하게 매수를 하는 거, 네. 그런 걸 좀 주목해서 보셔야 돼요. 수급은 개인 투자자들만 막 계속 매수를 하는 종목은 일단은 초보자분들은 배제를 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자, 오늘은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다음 이 시간에는 또 다른 이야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으니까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항상 성공투자 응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